반갑습니다. 오늘 누가 시험을 받았대요? 어, 예수님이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로 십일 절 말씀이죠. 예수님이 시험을 받았다고 했는데 어떤 시험을 받았을까? 시험이 뭘까요? 공부? <laughs> 시험. 여러분들 시험 받아요? 어떤 시험 받아요? 학교에서 받는 시험은 뭐예요? 응? 어, 수학 시험 봤어요. 또 국어 시험도 <laughs> 봤어요. 어, 공부를 하고 나서 어, 여러분들이 잘 했는지 검사 받는 시험? 그쵸? 그런 시험. 그럼 예수님은 이 시험이 어떤 시험일까? 예수님이 시험을 받았대. 여기 사 장 일, 일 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누구한테 이끌렸대요? 성령에게 이끌리어. 성령이 누구한테 데리고 갔대요? 마귀한테 데리고 가서 시험을 받았어요. 여러분들 시험 받은 적 이 학교에서 본 그 시험 말고는 없어요? 시험 받은 적. 어, 여러분들 삶 속에서 시험 받는 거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어떤 시험이 있을까요? 어떤 시험이 있을까? 이 시험에 대해서 <laughs> 한번 생각을 해봐요. 시험. 오늘 선생님 별로 안 적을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랑 어, 이렇게 대화를 해요. <laughs> 설교하지 말라고 계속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설교하지 말고 포럼을 하라고 해서 여러분들이랑 포럼하는 시간 가질 거예요. 어, 시험은 이렇게 공부 시험도 있지만 삶 속에서 시험이 있어요. 어떤 시험이 있어요? 어떤 사람을 보고 시험을 제일 많이 당하는 것 같던데 여러분들은 어때요? 어, 인간관계에서 <laughs> 어떤 친구 아니면 형제 자매 중에서 갑자기 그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게 시험이거든요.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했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돼요? 저 친구가 아니면 누나가 동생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언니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선생님 쳐다봐요. 어, 쓰, 쓰는 거 별로 안 할 거예요. 저 사람이 내 마음에 안 들어. 그럴 때 어떤 생각이 들어요? 어? 짜증이 난다. 또 미묘한 감정이 막 생기잖아요. 어떤 감정이 생겨요? 밉다. 싫다. 왜 저럴까? 뭐 이런 생각 들어요, 안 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행동이 나와요? 여러분들 마음속에서 그런 생각이 들면은 먼저 말로 그러지 마라 그래요? 어. 그러면은 아주 아주 이 말이 안, 안 통하거나 그러면은 때리기도 해요? 누나 때린 적 있죠? 아이고, 친구 말고 누나 때리죠? 발로 차고 그러죠? 어, 그래요? 언니나 동생 그렇게 하는 사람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게, 그게 시험이에요. 여러분들 학교에서 이렇게 문제를 보는 시험 말고 삶 속에서 보는 그런 시험, 그게 시험이란 말이에요. 시험이 뭔지 알겠어요? 혜민이? 어, 어, 우리 일 학년들 쓸 필요 없다니까. <laughs> 쓰지 말고 선생님이랑 대화를 해요. 그런 시험을 누가 줬대요? 오늘 누가 주었다겠어요? 마귀, 마귀가 준다고 했어요. 시험을. 여러분들 매일매일 이렇게 집에서도 듣고 강단에서 여러분들 복음이 뭔지 다 알잖아요. 그쵸? 영적 문제가 뭔지 다 알죠? 영적 문제가 뭐예요? 맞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우리가 누구랑 함께 있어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돼요. 그런데 또 여기서도 뭐예요? 마귀한테 속아서, 마귀한테 속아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떠났어요. 어? 영적 문제가 뭐라고 했는지 혜민이가 얘기해 줘봐요. 미나가 얘기해 줘봐요. 영적 문제가 뭐죠? 지금 여러분들 선생님이 하는 말 잘 듣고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내, 나는 어떻게 하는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야 마귀가 항상 시험을 주거든요. 이 시험 줄 때 내가 맨날 듣고 있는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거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 이 시험에서 나는 맨날 마귀에게 속네? 그러면 그리스도가 필요해? 필요하지 않아?
그래도 필요하죠. <laughs> 맨날 속지 않도록, 이 시험에서 우리가 탈락되지 않도록 내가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를 어떻게 해야 돼요? 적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집중 안 하니까 선생님 까먹잖아. 무슨 말을 해야 될지. 그냥 보세요. 이 시험이 뭔지 이제 알겠어요? 대부분 누가 시험을 준대요? <laughs> 안 들은 사람은 저렇게 하잖아요. 어, 하나님이 시험을 주는 건 맞아요. 근데 누가 속여요? 어, 마귀가 속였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 오늘 예수님은 어떻게 그것을 이겨냈는지 알려줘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내 마음속에 싫은 사람이 있고 미운 사람이 있을 때 거기에 속아 넘어가서 어, 동생을 때리거나 엄마한테 이르거나 뭐 이런 식으로 마귀가 준 시험을 대처를 해요. 그게 답일까 아닐까? 답이야 아니야? 시험이 있으면 문제가 있고 문제가 있고 안, 안 적을게요. 문제가 있고 뭐가 있어요? 답이 있죠. 여러분들 답 쓰잖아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이 하는 행동이 시험에 대한 답일까 아닐까를 뭐 할 수 있어야 돼? 어, 판단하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되지. 어머, 내가 이거 하는 게 답 맞아. 그 답은 누가 줄까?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으로 줄 것 같죠? 어, 지금 틀린 답은 뭐라겠어요? 저 사람이 싫고 밉고 니들은 막 때리는 것까지. 아니면 계속 미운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 이거는 옳은 답이야? 틀린, 틀린 답이야? 틀린 답이죠. 그럼 옳은 답, 바른 답은 뭘까? 민채도 보세요. 선생님이 질문하는 거 잘 들으세요. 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해. 나를 미워해. 나를 괴롭혀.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답일까? 그게 시험이에요. 어떻게 하면 답일까? 생각해 봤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기도. 어, 맞아요. 이해하고 기도한다. 이게 정답이에요. 저 사람이 저럴 수밖에 없는 이유를 여러분들 알죠? 하나님 떠난 영적 문제 속에 있구나.
그래서 저 사람은 마귀 속에 있구나. 그러니까 그걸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 이해를 하니까 어떻게 돼요? 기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형제 자매들은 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내 마음에 안 들게 행동해요. 교회 내에서도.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사단에게 속고 있구나, 저 사람이. 그걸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을까 없을까? 판단을 하면 바로 민성이처럼 뭐가 될 수 있어요? 기도가 될 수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시험에 정답을 쓰는 거예요. 종이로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사는, 오늘 교회에서 몇 시간 여러분들 같이 있을 거예요. 그때 나는 이 시험에 옳은 답으로 행동을 하고 생각을 할까? 이거를 생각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처음에 이 마귀가 시험을 줬는데 왜 이 사 장 일 절에서 마귀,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다고 했을까요? 여러분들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는 기도를 맨날 해라 그러죠. 그 성삼위 하나님이 뭔지 바로 대답할 수 있는 사람, 기도하고 있는 사람은 알 것 같아요. 성삼위 하나님이 뭐예요? 그 계속 메시지에서 나가고 항상 하는데 성삼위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 중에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laughs> 목사님이 설교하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아요. 성삼위 하나님? 우리 누가 할까? 성삼위 하나님 삼구삼 맨날 이런 거 하는데 뭘까? 그냥 음, 삼삼은 구야? 삼구삼이야? 뭘까요? 성삼위 하나님, 음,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누가? 음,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 그치? 만드시고 이 세상을 다 누구한테 줬어요? 우리한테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그리고 하나님과 항상 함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죠. 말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안 들었죠? 여러분들 말 듣기 싫죠? 이게 인간의 <laughs> 습성인 것 같아요. 말 안 들어서 누구한테?
누구한테 우리가 영혼을 뺏겼어요? 맞아요. 사단한테 뺏겼잖아요. 그리고 영원히 지옥 속에, 지옥 불 속에, 진짜 말할 수 없는 그 속에 있어야 돼요. 네, 하나님 아까 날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하셨죠? 하나님은 우리를 엄청 사랑하셔요. 그래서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을 했을까? 어떻게 표현했을까? 나 너 진짜 사랑해. 그걸 어떻게 했을까? 여러분들 엄마나 아빠가 여러분들 진짜 사랑해. 그런데 하나님의 그 사랑처럼 했을 수 있을까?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표현됐는지 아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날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한대? 어. 맞아요. 하나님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 영이에요. 그런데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뭐로 오셨어요? 인간으로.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죠. 하나님의 사랑은 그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게 날 사랑하심이에요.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엄마 아빠가 여러분들 사랑한다고 십자가에서 피 흘릴 것 같아요? 내 자식을 위해서 엄마 아빠가 죽을 것 같아요? 거의 인간의 힘으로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아무리 사랑해도. 그죠? 그런데 하나님은 민채를 사랑하셔서 어떻게 하셨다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셔서 누구 대신? 나 대신 죽으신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쵸? 여러분들 그리스도, 그리스도 맨날 하죠. 지금 두 번째예요. 창조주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서 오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 그쵸? 예수 그리스도가 아까 얘기했듯이 십자가에서 죽고 끝났어요? 아니죠. 어떻게 하셨어요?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영혼 속에 이제 주인으로 오셨어요. 우리의 영혼 속에 뭐가 있었어요? 사단이 있었어요. 그쵸? 사단이 우리를 꽉 잡아서 우리 영적 문제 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부활하셨다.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순간 내 속에 있는 뭐가 떠나요? 어, 사단이 떠나. 그리고 누구의 영이 들어와요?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요. 하나님의 영이 뭐예요?
성령이에요. 이걸 뭐라고 해요? 성삼위 하나님이에요. 요거 가지고 맨날 기도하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기도합니까? 기도하면은 성삼위 하나님이 뭔지 알 것 같은데, 음, 할 수 있죠? 그분이 어디에 들어오셨어요? 내 영혼 속에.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들 때 창세기 몇 장 몇 절? 지금 계속 한 거, 몇 년 동안 한 거 질문하는 거야. 창세기 몇 장 몇 절? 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같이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이 어디에 있어요? 내 영혼 속에. 여긴지 여긴지 내 영혼 속에 계셔요. 그쵸? 성삼위 하나님이 내 영혼 속에 함께 계시니 참 감사합니다. 나오죠? 창세기 이 장 칠 절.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창조하시니 뭐지? 아, 창조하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 생영이 되니라. 살아있는 하나님의 영이 제 안에 계시죠? 그리고 창세기 일 장, 어, 어, 창세기 이 장인가요? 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어떤 축복을 주셨어요? 에덴의 축복. 에덴은 천국의 축복인 거예요. 하나님과 항상 함께하고 모든 문제가 하나도 없어요. 시험도 없어요. 이 축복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기도예요. 그 기도를 계속 하시는 분 있어요? 다른 거 말고 계속 유 목사님이 요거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넓혀 나가면 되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기도는 요거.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걸 계속 누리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할 때 여러분들 이 시험이 오면은 이겨낼 수 있겠죠. 그냥 성부, 성자, 성령 이제 알겠어요? 기도할 수 있겠어요? 그렇게 하고는 음, 예수님이 시험을 받았어요. 지금 왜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느냐 하면은 먼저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뭐를? 사단을 꺾으라고. 그쵸? 여러분들 사단 꺾는 기도하고 있죠? 어, 사단을 먼저 꺾고 시험에 임했어요. 몇 가지 시험이 있었어요? 몇 가지 시험? 세 가지 시험이 있었죠. 첫 번째 시험이 뭐예요?
첫 번째 시험. 예수님이 광야에 나가서 며칠을 굶었는지 알아요? 어, 사십 일 동안 밥을 안 먹었어. 여러분들 한 끼 밥 안 먹었을 때 어때요? 어, 배고파 죽겠죠. 한 끼만 뭐 조금만 늦게 먹어도 많이 힘들죠. 근데 며칠 동안? 어, 사십 일을 밥을 안 먹었네. 그러면 예수님이 배가 고플까 안, 안 고플까? 예수님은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엄청 고프겠죠. 그때 마귀가 딱 나타났어. 야, 너 하나님 아들이지? 이 돌덩이를 떡으로 만들어서 빨리 먹어. 너 배고프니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바로 떡으로 <laughs> 만들어서 뭐. 어떤 친구 가장 좋아하는 게 뭐냐니까 자기는 먹는 걸만 좋아한대요. 어, 우리 먹는 거 진짜 좋아해요. 먹는 거 못 먹으면 짜증나고 막 화나고 그래요. 어, 사단은 뭐로 시험을 한다는 거야? 먹는 거, 입는 거, 사는 거. 우리 삶에서 불편한 거 있으면은 막 힘들잖아요. 그치? 그걸 제일 먼저 시험을 준다는 거야. 그 시험을 줬어? 그러면 정답! 예수님은 어떻게 했을까? 예수님은 사단이 주는 시험을 어떻게 이겼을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어떤 말씀으로? 어떤 말씀? 사람이 무엇으로만, 무엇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했어요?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뭐로 산다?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고 했어요. 그쵸? 우리 렘넌트들 힘들어요? 선생님이랑 대화하고 있는데 힘들어요? 딴 생각 들어요? 어. 어. 예수님이 정답을 뭐라고 했다고요? 사단이 준 시험을 뭐로 이겼어요? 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들도 말씀으로 이길 수 있을까요? 그럼 다 결심을 하는 거야. 나도 어떤 시험이나 어려움이 올 때 어떻게 하겠다? 말씀으로 이겨내야지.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예수님도 사람이기 때문에 엄청 힘들었을 때 무엇으로 이겼다? 말씀으로 이겼다. 또 두 번째 시험이 있었어요. 어떤 시험이에요? 오늘 말씀 다 읽었잖아요. 그쵸? 어, 성전 꼭대기, 아주 높은 꼭대기에다가 예수님을 올려놓고, 야! 뛰어내려봐! 뛰어내려봐! 야, 뛰어내리면, 야, 하늘의 천사들이 너를 싹 받쳐가지고 네 발이 땅에 돌뿌리에 걸리지 않게 딱 받쳐줄 거야.
그때 또 이게 시험이잖아요. 답, 어떤 답을 줬어요? 어, 하나님 시험하면 안 되지. 어디서 감히 하나님을 시험해? 하면서 마귀를 또 혼내죠. 그쵸? 사람들은 막 의시되고 싶어 해요. 그쵸? 아, 내 이름을 내고 싶고, 그치? 잘난 척하고 싶고, 이게 사람의 본성이거든요. 마귀가 이걸 시험을 했는데, 아, 마귀한테 혼냈어요. 어디 하나님을 시험해? 하나님 시험하면 돼, 안 돼요? 안 되죠. 세 번째 시험, 어떤 시험이었어요? 어, 아주 높은 산에 올라가면은 밑에가 다 보이죠? 에베레스트 산에 올라갔다고 해봐요. 엄청 많이 보일 것 같죠? 그쵸? 야! 여기 나한테, 사단이 나한테 경배하면 이 세상 모든 거 너한테 줄게. 그랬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했어요? 또 이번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냈어요. 어떻게? 어. 그래, 오직 누구께만 경배하라고 했어요? 하나님께만 경배하라고 했는데, 보세요. 마귀는 우리들이 무엇을 하찮게 여기를 원해요? 예배. 근데 예배가 우리의 생명과 같은 거잖아요. 예배를 정말 소중히 여기고 그 시간에 진짜 힘을 얻는, 여러분들 예배 시간에 힘이 생겨요? 어, 복음의 말씀이 나의 영혼이 살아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예배에 항상 성공하는 거예요. 집에서 혼자 드릴 때도 이 말씀 한 구절이 나의 영혼에 힘을 줬다. 그러면은 그게 어, 살아있는 예배가 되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한다. 대충 한다. 어쩔 수 없이 한다. 이거는 진짜 옳은 예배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내가 기도수첩을 읽고 감사한 것을 한 줄을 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영적인 힘이 생긴다면 그게 진짜 예배가 되겠죠. 이제 시험을 다 이겼어요. 예수님은 시험을 뭐로 이겼다고 했어요? 수아야? 예수님은 시험을 뭐로 이겼어요? 어, 하나님의 말씀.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의 말씀 매일매일 말씀 묵상하지요. 그쵸? 그 말씀으로 어떤 시험도 이겨낼 수 있는. 근데 예수님은 시험을 다 이겼어. 이겼더니 이 마지막 십일 절에 어떤 말씀이 나왔어요? 어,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그쵸? 천사들이 나와서 예수를 수종들더라. 그쵸?
여러분들, 여러분들 삶 속에서 크고 작은 시험이 계속 와요. 누가 줘요? 하나님이 마귀를 통해서 주죠. 그쵸? 그 시험을 이겨낼 수 있겠어요? 저는 시험을 이제는 잘 이겨낼 수 있는데 어떻게 이겨낼지 말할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우리 속에 뭐가 있어야 돼요? 말씀이 있어야 돼요. 말씀이 있어야 어떤 시험이 왔을 때 그 말씀이 생각이 나겠죠. 생각이 나면 그것을 적용을 하고 바로 기도로 가면은 그 시험을 이겨낼 수 있겠죠. 그럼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한 게 뭘 것 같아요? 내가 혼자 있는 시간에 자발적으로 매일 뭐를 드린다? 어, 그게 제일 중요한 시간이다. 그걸 뭐라고 해요? 우선순위로. 그렇게 할 수 있겠죠? 네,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어, 증인이 되는 거예요. 반 친구들이 보고서는 어, 쟤는 뭔가 달라. 그 속에 뭐가 들어있어서 다를까? 어, 하나님의 말씀, 그리스도 복음이 있어서 성령께서 인도하시니까 다르죠. 그럼 그 사람이 증인이 되는 거예요. 세계복음화의 증인. 한 명 살리면 또 한 명 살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다민족 친구들 있잖아요. 다문화 친구들. 그쵸? 그 친구 한 명 살리면 그 나라를 살리는 거예요. 이, 삼, 칠, 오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누구? 바로 여러분들. 이 시험에 잘 통과해야. 공부 잘하는 그 시험도 중요하지만 삶 속에서 복음을 적용하는 이 시험이 진짜 중요하다는 걸 선생님은 일주일 동안 선생님이 시험 받고 <laughs> 테스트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짜 복음 속에서 복음 다 알고 있어요, 선생님. 그런데 사단이 속, 속이면은 안 좋은 쪽으로 가게 돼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릴 때부터 완전 복음이잖아요. 어른들은 이 체질이 선생님 오십 년 넘게 있던 그 체질 있잖아요. 가정 가문, 불신자 가문의 그 체질 있잖아요. 그게 엄청 넘어져요. 그래서 유 목사님이 계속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렘넌트. 렘넌트를 통해서 세계복음화를 한다. 어른들은 잘 안 되고 그렇지만 숨기면서 계속 <laughs> 복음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완전 복음이 어릴 때부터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진짜 이 시대가 살아날 줄 믿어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도 사역을 하기 제일 처음에 테스트, 시험을 받았어요. 그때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험을 이겨내고 사단을 완전히 꺾었어요. 우리 귀한 렘넌트들 속에 있는 완전 복음, 오직 그리스도로 삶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누리고 사단을 꺾어서 어떤 시험에서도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임하셔서 땅끝까지 증인이 되어지는 귀한 렘넌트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